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Stick, sticky 연습입니다. 예, stick의 알맹이는 움직이지 않다, 고정되다. 이것이 기본 알맹이 개념입니다. 이 walking stick 하면 지팡이지요. 아, 지팡이. 그럴 때 사용하는 막대기죠. 그죠? 예, 막대기는 뭐예요? 넘어지지 않도록, 넘어지면 움직이는 거잖아요. 넘어지지 않도록 잘 받쳐주는, 고정시켜주는 막대기가 되는 거죠. 그죠? 예, 그 개념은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자, carrot and stick 하면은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죠. 당근과 채찍이에요. 말 그대로 carrot, 당근이잖아요. stick, 막대기, 채찍이죠. 비유적으로 회유책과 강경책을 말합니다. 저 말이 우리 말을 잘 들을 때는 말이 좋아하는 당근을 주잖아요. 그게 회유책이잖아요. 말을 잘 듣지 않으면 뭐예요? 회초리로, 채찍으로 치잖아요. 그게 강경책이잖아요. 그죠? 예. 표현을 소개한 것이고요. 여기서는 뭘까요? Sticky hands, 끈적거리는 손. 얘는 make bread, 빵을 만들고 있잖아요. 빵을 만들면 뭐예요? 밀가루 반죽이 있겠죠. 그죠? 밀가루 반죽이 손에 묻어요. 그러면 뭐예요? 끈적거리잖아요. Sticky hand. 그죠? 예. 반죽이 있으니까, 밀가루에 반죽이 있으니까 밀가루 손이 끈적끈적하는 걸 말합니다. 손이 매끄럽지 않죠? 매끄러우면 뭐예요? 손이 잘 미끄러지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끈적거린다는 것은 매끄럽지 않다는 거죠. 잘 움직이지 않도록. 손이 잘 미끄러지지 않도록. 아, 움직이지 않는 거니까 sticky 하면 여기서는 끈적거리는 손이 되겠습니다. 그죠? 아, 밀가루 반죽이 손에 묻어서 끈적거리는 것. 잘 매끄럽지 않는 것 이런 말이죠. 그죠? 예. 여기는 이제 sticky가 습기가 많은 이런 말이에요. 여기 보면 상황이 뭐야? 날씨에 대해서 나오잖아요. No wind, air 이런 말이 나오니까 여기는 sticky 하다마는 습기가 많다. 습기가 많으면 우리가 몸이 끈적끈적하죠. 그죠? 몸이 끈적거려요. 몸이 잘 미끄러지지 않죠. 예. 그러니까 sticky 한 거예요. 잘 미끄러지면 sticky 한 게 아니죠. 끈적끈적해서 잘 미끄러지지 않는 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 sticky problem, 상황이 problem이잖아요. 그죠? 문제니까 골치 아픈 문제예요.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해결하고 앞으로 계속 또 나아가야 되는데 sticky problem이니까 이 문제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꼭 붙들고 있던 거예요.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치 아픈 문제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 느낌이 오면 됩니다. 우리를 꼭 붙들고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문제예요. 예. 여기서 stick up은 강도짓이겠죠. 그죠? 예, this stick up. 아. 저게 꼼짝 마 하잖아요. 강도짓 할 때. 움직이지 마 하는 거잖아요. 움직이지 않는 게 stick이잖아요. Up은 뭐예요? 손을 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죠? 손을 들고 있는 모습. 손 들어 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Stick up 또는 hold up 이렇게도 하죠. 예.
다음에는 이제 candlestick. 이거는 말 그대로 그죠? 초를 꼽아두는 막대기, 촛대가 됩니다. 촛대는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있잖아요. 그죠? 예. 움직이지 않는 것, 막대기. 예. 자, 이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Getting the short end of stick. The short end of stick. 요걸 이해하면 되겠네요. short end라는 게 뭐냐 하면은 이게 지렛대의 원리에서 온 건데, 자, 쉽게 설명해서 여러분 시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소. 시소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받침대가 가운데 딱 정중앙에 있죠. 그러니까 가운데 있기 때문에 시소는 뭐예요? 균형을 잘 유지하죠. 근데 만약 A, B가 양 끝에 타고 있는데 그 가운데 있는 받침대를 A 쪽으로 가깝게 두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A는 short end가 되는 거예요. 받침대와 A가 가깝게 되는 거죠. B와는 받침대가 멀어지게 되는 거고. 그럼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받침대를 A 쪽으로 가깝게 했으니까 B 쪽으로 어디에요? B 쪽에 아래로 내려가겠죠. 그죠? A 쪽은 위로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균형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돼요? A에 힘을 줘서 균형을 유지해야 되겠죠. A 쪽에 힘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리한 상황을 말합니다. 이 short end of stick 하면 불리한 걸 말하는 거예요. 그죠? short end. 받침대가 A 쪽에 가까이 왔기 때문에 A는 위로 올라가고 B 쪽으로 땅으로 아래로 내려가겠죠. 근데 균형을 유지하려면 A 쪽에 더 힘을 줘야 되는 거니까 불리한 상황을 말합니다. 얘는 보너스에 대한 거거든요. 여기서는 그래서 내가 왜 보너스를 적게 받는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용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이제 제가 이런 표현도 자주 사용해서 소개합니다. 자, got hold of the wrong end of stick. wrong을 쓴 거예요. wrong은 잘못된 이 말이잖아요. 스틱을 잘못된 끝을 잡은 거예요. 스틱에 양 끝이 있잖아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러분 당구 치는 그 큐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스틱이잖아요. 그 당구는 양쪽 끝이 두 개가 있죠. 손 잡는 부분하고 공을 치는 부분 두 부분이 있죠. 근데 당구를 칠 때는 공을 치는 부분으로 쳐야 되는데 the wrong end of stick이에요. 잘못된 부분을 잡았다는 거니까 거꾸로 공을 치는 부분을 손에 쥐고 손에 쥔 거예요. Get hold of. 그렇죠? 잘못된 부분이니까 공을 치는 부분을 손에 들고 손잡이 부분으로 공을 치는 거예요. 거꾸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엉터리죠. 그죠? 당구를 그렇게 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상황을 잘못 파악하다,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다 이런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예. 내용은 전체적으로는 어렵지 않습니다. 예.
자, 이는 yardstick이잖아. Yardstick. 야드란 말은 길이를 재는 단위잖아요. 그러니까 stick, 막대기니까 이건 길이를 재는 막대기, 즉 자를 말합니다. 자를 말하는데 여기서는 기준이란 뜻이에요. 이것도 비유적으로 사용한 거예요. 예, 자로 어떤 것의 길이를 재잖아요. 그런데 그렇듯이 어떤 것을 평가하는 자, 즉 기준, 척도가 되는 거다. 그죠? 예. 자, 비유적으로 사용된 것을 소개했고요. 자, 요거는 뭐냐 하면은 a stick to beat me with 이런 표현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소개합니다. 공격의 빌미 이렇게 해놨죠. 그죠? 말 그대로예요. 그냥. 나를 때릴 스틱이에요. 나를 때릴 막대기. 내가 상대방에게 나를 칠 막대기를 주는 거예요. 공격의 무기를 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상대가 공격 막대기를 가지고 있으면 그 막대기를 들고 with, 그죠? 막대기를 들고 나를 치려고 하겠죠? 예. 그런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 공격의 빌미라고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